현재 시장이 전반적으로 많이 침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대부분 시장에서 빠져나간 것 같고 사람들은 가격 하락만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댓글 상황도 좋지 않네요. 하락장이 왔다? 시즌이 끝났다? 이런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이런 시점에서 반등이 일어나곤 합니다. 세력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이런 때 개미들을 털어내고 가격을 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상황 속에서 주목해야 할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에 트럼프 취임식 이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코인 회사에서 대규모 코인 매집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회사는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일가가 만든 코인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임원진은 트럼프의 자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 3일 동안 약 7천만 달러, 즉 한화로 계산하면 2천억 원 정도의 금액을 코인을 매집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돈을 들여서 매집을 했을까요? 트럼프는 대통령이기도 하지만 장사꾼의 기질이 엄청납니다. 본인에게 돈이 되지 않거나 이득이 되지 않는 일들은 절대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취임식 전에도 밈코인을 발행한 것도 그의 머릿속에 다 있었던 계획입니다. 이로 인해 많은 말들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직을 걸고 돈을 번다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쨌거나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이미 계획이 되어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움직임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들이 왜 2천억 원을 쓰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다음 기사를 보게 되면 트럼프 일가가 사들인 코인 시장이 새 테마가 될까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죠. 트럼프 일가가 사들인 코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기사화되고 이슈가 되는 것은 앞으로 코인의 불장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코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최근 파일코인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발표 이후 위험 자산 회피 심리가 확산되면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가격이 미 대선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는 등 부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비트코인과 같은 주요 가상자산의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비트코인은 97,000달러 선까지 하락하는 등 큰 변동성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러한 공포감은 새로운 불장이 시작되기 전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파일코인은 최근 mainnet 업그레이드와 솔라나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주목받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적 발전이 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또한 고래들이 파일코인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향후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부정적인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파일코인과 같은 특정 자산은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어 향후 반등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파일코인은 현재 전 세계에서 35번째로 큰 암호화폐로 분산형 데이터 저장 분야에서 중요한 선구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파일코인은 분산형 파일 시스템인 IPFS를 기반으로 개발되어 전 세계 컴퓨터 운영자들이 분산형 데이터 스토리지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현재 파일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21억 달러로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나타냅니다. 앞으로 2025년부터 2030년까지의 전망을 살펴보면 파일코인은 기술적 발전과 생태계 확장을 위한 로드맵을 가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사용자 기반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분산형 데이터 저장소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며 이는 클라우드 데이터 저장소의 대안으로서 파일코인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킬 것입니다. 현재 실시간 FIL 코인 시세는 3.40달러이며 본지는 파일코인 가격이 2025년까지 3.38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보다 장기적으로는 2030년 말까지 FIL 코인이 5.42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망은 기술적 발전과 시장 수요 증가 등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게 반감기인데 비트코인 반감기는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기록적으로 상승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러한 상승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파급 효과를 미쳤습니다. 2012년, 2016년 그리고 2020년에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 가격은 각각 93배, 30배, 8배 상승했습니다. 비록 과거의 움직임이 반드시 미래를 보장하지는 않지만 이러한 추세를 통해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강세 움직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파일코인도 비트코인 반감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일반적으로 전체 가상자산 시장의 분위기와 유동성을 강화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파일코인을 비롯한 다른 암호화폐 거래 활동과 투자 증가로 이어집니다. 또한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나설 때 파일코인과 같이 고유한 가치를 제안하는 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결과적으로 가격 상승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양한 분석가들은 파일코인에 대해 서로 다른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체인질리는 파일코인이 2030년에 48.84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반면 코인코덱스는 단기적인 랠리가 발생하여 파일코인이 2025년 말까지 16.05달러에 도달한 후 2027년에는 6.35달러로 하락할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또한 AMB 크립토는 분산형 스토리지 솔루션의 수요 증가를 고려해 파일코인이 2025년에 6.32달러, 2030년에 21.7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가면 알트코인들은 1% 이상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배가 오르면 알트코인들은 100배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포지션 선점을 미리 해서 다가올 상승장에서 큰 수익을 내야 합니다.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계좌 수익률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파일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목표가와 매도해야 하는 구간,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릴 것입니다. 매수 매도 타점 관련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시세 변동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텐데 바닥 다지기가 끝나면 무조건 2차 급등이 나옵니다. 우리는 바닥을 찾아 들어가서 급등을 기다려야 합니다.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가 있는데 세력들은 한 번에 올리지 않고 상승, 조정, 상승 이런 식으로 올리기 때문에 1차 진입해서 1차 목표에서 수익을 보고 2차 진입해서 2차 목표가의 수익을 봐야 합니다. 이러한 식으로 가격 극대화 전략, 수익 극대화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 가격이 오른다고 아무 생각 없이 고점에서 들어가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고 대부분 손실을 봅니다. 따라서 정확한 매수 매도 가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얼마에서 매수하세요, 얼마에서 매도하세요 이렇게 가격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파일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필요한 정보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파일코인의 정보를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절대 금전적 요구는 없으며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 파일코인의 정보만 전해드릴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정보들을 먼저 선점하실 수 있도록 권하는 분들께 소통방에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은 정보 싸움입니다. 투자 자체는 단순하지만 코인은 초기 시장이다 보니 정보의 차이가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 시장이니 여러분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편하게 생각해 주시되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야 제 입지가 넓어지기 때문입니다. 현재 파일코인의 DeFi나 스토리지 서비스는 단순히 한번 사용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시작하면 중단할 수 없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코인이 파트너들을 언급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솔라나와 관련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헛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솔라나가 망한다 는 이야기가 많지만 이런 헛소문은 시장이 불황일 때 더욱 자주 발생하며 이후에는 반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모든 뉴스에서 비트코인이 지금보다 2배, 3배 간다 는 식의 긍정적인 뉴스가 쏟아질 때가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현재처럼 분위기가 좋지 않을 때 세력들이 반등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일코인은 솔라나와의 협력으로 시스템의 많은 부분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스타링랩과 히포크라 등의 파트너들도 계속해서 파일코인 생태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파트너들과 함께 파일코인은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불장이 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은 파일코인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가치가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불장만 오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반등하면 파일코인도 따라서 성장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